어, 세수하고 왔어요. 미쳤다리. 어, 진짜. 야, 진짜 백옥이죠? 어, 이거 미친 거 아니에요? 미쳤다리. 이거 웬일입니까? 어머, 환장스. 별소리 다 나옵니다, 지금. 너무너무 촉촉해요. 진짜 너무너무 촉촉하고, 이, 막 꼬집고 싶어요, 제 살을. 안녕하세요, 하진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도 우리 소소님들하고 또 천연팩을 함께 해보려고 해요. 아, 참 진짜 피부 관리는 해도 해도 포기를 못하는 게, 어, 피부 관리에 좋은 천연팩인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요. 오늘도 우리 소소님들하고 천연 가루 팩을 이용해서, 어, 촉촉한 피부, 좀 더 광이 나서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피부를 우리 소소님들하고 함께 해볼 건데요. 어, 저는 진짜 오만 가지 색을 다 가지고 있잖아요. 기미 제거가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까다롭고 피부과 관리를 받으시는 분들도 정말 많잖아요. 뭐 저는 돈이 없으니까 천연팩을 좋아하기 때문에 꾸준히 천연팩으로, 어, 언제까지 사라질 때까지 한번 관리를 해볼 예정인데, 살짝만 이게 또 방치를 하잖아요. 그러면 기미가 은근 어? 사라지는 것 같다가도 또 생겨요. 그리고 색도 또 거기다가 진해지고, 웃기는 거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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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버지다 못해서 나중에는 이렇게 커지거든요. 이런 상황까지 우리가 만들면 안 되니까. 저도 이러다 보니까 이제 홈케어로 천연팩을 꾸준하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기미에 좋은 정말 곡물을 찾아 삼만리, 어, 삼 년을 보낸 것 같아요, 선생님들. 어, 제가 자, 좋아하는 천연 곡물팩은 일단은 화학성분, 거기다가 색소, 방부제, 이런 게 정말 무 하나도 없는 백 퍼센트를 천연팩은 자랑할 만하잖아요. 거기에다 팩을 하고 나면 천연 미백을 주죠. 거기다 피부도 안색을 맑게 하죠. 촉촉하게 하죠. 기미 잡티 제거도 하죠. 그리고 기미 잡티 예방도 하고 자외선 차단도 좀 억제해 주는 데 도움이 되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어, 자꾸 천연팩을 찾게 되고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이렇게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피부도 또 하면서 날로 날로 좋아지니까 꾸준히 할 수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오늘도 우리 소사님들하고 기미 잡티에 좋은 꾸준히 해보세요. 진짜 기미 잡티가 소사님들 사라질 수도 있거든요. 일단은 우리 소사님들 이쁜 푸-, 피부를 정말 추가로 더 꿀피부가 될 수 있는 그런 팩을 함께 오늘 할 건데요. 아우, 제가 과장이 심했나요? 어, 오늘은 너무 기분 좋아서 기분 좋은 마음으로 팩을 해볼 건데, 이거는 요즘요 연잎이 해거가 많이 나왔어요. 근데 저는 일단 하나를 써보고 또 살려고 작은 걸 하나 구매를 했는데 백연잎 가루이거든요.
요 백연잎 가루가 피부 아, 트러블이 있는 분들 진정 효과도 주고요. 기미나 잡티에도 도움이 되는 맑은 미백을 가져다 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 기미 잡티를 관리를 하면서 주름 관리도 하고 보습 관리도 하고 모공 관리도 함께하는 팩을 해보려고 해요. 바다의 해초류, 어, 다시마예요. 주름 관리에는 다시마가 최고고요. 피부 보습에는 다시마가 최고고요. 이 다시마 가루를 어, 우유에다 타서 드셔도 건강에 정말 정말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변비에 짱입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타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다시마 가루가 많아요. 이걸 가지고 화장품도 만들기도 하고 팩도 하고 먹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다시마 가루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 간단해요. 그리고 고영양을 줄 수 있는 달걀 노른자, 그리고 우유. 오늘은 하는 팩은 트러블이 있으신 분들도 자극이 덜 되면서 팩을 할 수 있게 제가 꿀이나 이런 거는 어, 첨가하지 않고 요렇게 넣고 할 거거든요. 일단은 볼에다가 달걀 노른자를 먼저 넣어줍니다. 볼에다가 먼저 넣어주세요. 또록! 오, 오늘은 성공했어요. 안 터졌어요. 선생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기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어, 오늘 주 재료인 연잎가루 한 스푼 넣어줄게요. 연잎가루 한 스푼, 다시마 가루 한 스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제형은 우유로 맞추시면 돼요. 스푼으로 계량하셔도 되고요. 한 세 스푼, 두 스푼, 세 스푼이면 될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그냥 여기서 이제 이렇게 따르면 되는데 쭉 이렇게 넣고, 지금 달걀 노른자를 동동동동동동동동 깨워주세요. 이거 팩 개실 때 옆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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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게 되면 가루가 조금 겉돌 수 있어요. 그럴 때 어, 포인트, 수저 엉덩이 부분으로 누르세요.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시면 가루가 흡수를 더 잘하거든요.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주시면 가루가 날리지도 않고 더 혼합이 잘 돼요. 이렇게. 이 다시마 가루를 넣어서 하잖아요. 그러면 팩이 굉장히 쫀득해지면서 피부에 올렸을 때도 밀착력 때문에 피부에 노, 목해, 그 모공에 노폐물도 싹 빼주거든요. 도움이 되게 많이 돼요. 꾹꾹꾹 누르면서 풀어주시면 잘 풀리거든요.
그리고 오늘 꿀이 안 들어가서 조금 묽게 하셔도 피부에 잘 붙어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쫀득한 떡처럼 이렇게 돼요. 와, 이거 얼굴에다가 어, 개면서 지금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얼굴에다가 이거 탁 붙이면 진짜 기미가 얘가 붙어가지고 기미까지 정말 쓸어가지고 싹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진짜. 아, 그랬으면 좋겠어요. 진짜. 기미 관리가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요렇게 굉장히 쫀득해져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팩을 올릴 건데요. 어, 팩을 올리기 전에 우리가 얼굴을 진짜 깨끗하게 또 해야 되겠죠. 제가 세수하고 와서 팩을 얼굴에 올려보도록 할게요. 세수를 다 하고 왔고요. 토너로 피부를 약간 정리를 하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너로 피부의 열도 조금 내리고 나머지 잔여물을 조금 닦아내고 카메라를 살짝 당기고 붙여볼 건데요. 요즘 어, 가을이 온 것 같기는 한데 또 겨, 가, 가을이 온 것 같긴 한데 또 겨울이 온 것 같기도 하고 막 헷갈려요. 날씨가 더웠다 추웠다 막 이렇게 요사를 부리니까 이런 날씨에는 조금 기미잡티에 좋은 제거팩을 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넣어서 달걀 노른자나 이렇게 미네랄이 많은 팩을 하시게 되면 이 팩이 좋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계란 노른자도 같이 넣고 영양 공급도 주면서 각질 제거도 함께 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쫀득쫀득 이렇게 되어 있고요. 팩을 올려볼 건데 지금 제가 이 팩을 개면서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 피부과에서 이렇게 좋은 천연팩 달걀 노른자 넣고 미네랄 많은 다시마에 연잎에 우유까지 이렇게 넣으면 도대체 이 팩을 하면 얼마 정도 받을까? 한 오만 원, 십만 원 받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희는 그냥 돈 만 원 이내로 어, 사가지고 집에서 이렇게 꾸준하게 몇 회를 나눠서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이래서 천연팩을 포기 못하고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제 일단은 팩을 올려볼게요. 지금같이 더웠다 뜨거웠다 자외선 뜨겁고 막 이런 날 있잖아요. 지금 어, 가을인 듯 겨울인 듯 이래도 자외선이 정말 뜨겁거든요. 이런 날 진짜 어, 이거 얼음팩 같아요. 정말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피부 열도 조금 내리고 민감하신 분들 테스트 특별히 안 하시고 그냥 하셔도 됩니다. 여기다가 뭐 특별하게 자극되는 거 넣지 않았기 때문에 뭐 달걀 노른자가 자극이 된다 그러시면 그러신 분들은 조금 테스트 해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메, 진짜 시원하네요.
와, 진짜 얼굴 열 다 떨어질 것 같아요. 요즘 열 때문에 홍조 올라오고 트러블 생기고 아주 죽겠다고 하시는 분들 많고, 특히나 그런 분들이 제일 고민하는 게 트러블 올라오는 건 둘째치고 밤에 가려서 잠을 못 자요, 피부가. 그래서 열 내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요거를 올리고서 피부를 더 좋게 하는 방법을 또 선생님들한테 또 함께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맨 마지막에 코. 코가 제일 빨리 마르는 것 같아요. 얇게 발리기도 하는데, 어, 여기가 각진 부위라서 약간 이걸 목에 또 안 할 수 없죠. 어머, 이런다니까요. 제가 이렇게 덜렁이라니까요. 질질 흘리고 사방군데 다 튀고, 아유, 웃기죠. 근데 뭐, 뭐 걱정입니까? 누가 보는 것도 아닌데. 저 혼자서 생쇼를 여기서 이렇게 혼자서 하고 있는 건데 누가 봅니까? 괜찮습니다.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고 우리 마음 아닐까요? 내 맘대로 하는 거죠 뭐. 우아하게 예쁘게 하겠지만 그거는 우아하고 예쁜 분들의 몫이고, 하진이는 덜렁이고 어리숙한 그냥 오십 대 아줌마기 때문에 오십 대 아줌마 스타일로 그냥 하면 됩니다. 예쁘게 한다고 해가지고서는 아, 손해 막심입니다. 안 돼요? 우와, 대박 사건. 이래서 요즘 이런 장희빈 팩이라고 그래갖고 이런 팩들을 많이들 하는데 진짜 좋거든요. 왜냐면 일단 팩을 올리면 피부에 찰싹 붙어요. 그리고 아주 시원합니다. 너무너무 시원해요. 어, 요렇게 하신 다음에 십오 분 정도 계시다가 할 건데, 여기서 포인트. 요즘 가을 겨울이라 굉장히 건조하잖아요. 이대로 있잖아요. 사방군데 다 튀고 묻고 난리 나요. 그래서 팩하고 나서 우리가 이렇게 바보처럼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있을 수는 없잖아요. 다른 것도 하고 커피도 한 잔 마셔야 되고 하는데, 그리고 어 그래서 랩을 이용해서 하시면 되고, 요거는 쿠팡에서 판매를 해요. 요렇게 뚫린 요게 있어요. 요거를 일단 붙여주는데요. 붙여주겠습니다. 이거를 붙이시잖아요. 이거를 붙이시게 되면 어, 뺏기는 보습을 조금 잡아줄 수 있어요. 그리고 딱딱하게 건조돼서 피부에 자극이 되는 걸 좀 예방할 수가 있어요. 촉촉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 랩을 얼굴에다 씌웠을 때 가장 좋은 거는 약간의 스팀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어, 피부에 더 도움이 되거든요. 이렇게 붙이시고 목에도 살짝 붙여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계시고 십오 분 정도 있다가 제가 또 마른 거 보여드릴게요. 굳어 있지가 않아요. 이렇게. 그래서 피부가 훨씬 덜 건조하거든요. 떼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짠! 떼었어요. 여기도 이렇게 떼실 때 살짝 이렇게 걷으면서 떼시면 돼요. 이대로 가서 이거를 세수하시면 어, 잘못하시면 하수구가 막힐 수도 있고요. 세수를 수십 번에 할 수 있는 그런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팩을 하신 이후에는 걷어내고 세수하시는 게 도움이 돼요. 지금 보이시죠? 피부 하얀 거. 야, 미쳤다리. 미쳤다리, 미쳤다리. 안 봐도 뻔합니다, 이거는. 이거는 세수를 안 해도 어떤 얼굴이 될 거라는 게 훤히 보입니다, 지금. 이게 조금 걷어내신 다음에 세수를 하고 와야 돼요. 어우, 빨리 가서 세수하고 올게요. 어, 세수하고 왔어요. 미쳤다리. 어, 진짜. 야, 진짜 백억이죠? 어, 이거 미친 거 아니에요? 정말 대박이에요. 제가 물기만 살짝 남겨놓은 채로 왔는데요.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어, 이렇게 팩하시고 나서는 이제 피부를 진정시키기 위해서 토너를 일단 바르고요. 어, 미쳤다리. 이거 웬일입니까? 어머, 환장스. 별소리 다 나옵니다. 지금 너무너무 촉촉해요. 진짜 너무너무 촉촉하고 이 막 꼬집고 싶어요. 제 살을. 미쳤다리. 우리가 또 만든 고삼 아이크림 있잖아요. 밤에는 아, 이 고삼 아이크림은 어, 우리만 쓰는 거예요. 우리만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살짝 고삼 아이크림은 몽글몽글해요. 몽글몽글한데 얼굴에다 갖다 대면 사르르 녹아줍니다. 밤에 잘 때는 고삼 아이크림을 다 발라주세요. 얼굴에다가 싹 바릅니다. 그러면 오늘 저녁에는 그냥 뭐 내일 아침에 화장 얼마나 잘 받을 거예요. 이거 고삼 아이크림을 이렇게 도포를 하고 자면 됩니다. 미쳤다리 미쳤다리. 어머, 야, 진짜 끝내줍니다. 와, 선생님들 꼭 해보세요. 어, 정말 정말 전 진짜 좋아요. 피부에 좋은 우리 자연에서 얻은 그런 재료로 이렇게 팩을 하시고 어, 피부가 좋아졌죠? <laughs> 완전 꾸준히 하시고요. 소사님도 예뻐지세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소사님들 천연팩 우리 꾸준하게 하면서 남들보다 더 예쁜 피부로 우리 젊게 살기로 해요. 몇 달 있으면 한 살 더 먹잖아요. 나이는 한 살 더 먹는 게 아니라 나이는 어, 한 다섯 살 쭉 내려갈 수 있는 이런 천연팩으로 피부관리 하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